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오일, 네, 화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사칠 퍼센트 빠져서 이천오백칠십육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어제 금투세 폐지 발표가 있었는데요. 어, 일 점 팔 퍼센트 오르고 오늘 바로, 어, 이렇게 또 하락을 해버렸습니다. 네, 금투세 폐지 효과가 네, 하루를 못 가네요. <laughs> 네, 뭐 그래서 참 여태까지 많은 투자자들이 금투세 때문에 우리 주식이 많이 빠졌을 거다 이렇게 얘기한 사람들이 많았는데, 어, 생각과는 달리 금투세 영향이 그렇게 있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금투세 폐지가 됐다는 상당히 큰 뉴스에도 불구하고, 어, 이틀을 지금 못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여전히 뭐 우리 주식 시장의 근본적인 문제인, 어, 주주가치 훼손 이런 것들이 해소되지 않는 이상은, 어, 네, 주가가 오르기 힘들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외국인이 천사백억 팔면서, 어, 외국인 투자자는 여전히 돌아오지 않고 있고요. 네, 뭐 여전히 뭐 또 그 국내 또 가치 투자자 이런 사람들은 다 해외로 나가고 있겠죠. 개인이 지금 뭐 삼천팔백억 이렇게 매수를 잡혔는데 이게 거의 수동적인 지금 매수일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적극적이고 이렇게 좀, 어, 스마트한 이런 투자자들은 이미 뭐 다 해외로 계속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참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어제 미국 주식은, 어, 약간 하락했습니다. 다우가 영 점 육 퍼센트 빠졌고요. 나스닥은 영 점 삼 퍼센트대, 어, 하락을 했습니다. 네, 주요 종목들 보시면, 어, 일단 빅테크들 하락한 종목들이 좀 많았고요. 엔비디아만, 어, 겨우 플러스 마감을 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엔비디아랑 애플이랑 지금 시총 일 위를 두고서 계속 엎치락 뒤치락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엔비디아가 장중에 시총 일 위를 탈환을 하기도 했었는데 결국에는 종가 기준으로는 네, 여전히 애플이 시총 일 위이기는 한 것 같습니다. 네, 엠세븐 중에서는 테슬라가 좀 약했어요. 테슬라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가장 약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어, 섹터별로 보시면 에너지 섹터는 좀 좋았습니다. 네, 석유값이 조금 반등을 하면서 엑슨모빌이 네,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 보시면 칠십 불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또 조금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칠십일 불에, 어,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뭐 석유 가격은 지금 뭐 칠십 불을 전후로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는 그런 모습이라서, 어, 에너지 주식이 뭐 그렇다고 추세적으로 오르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어, 계속해서 더블유티아이에 따라서 올랐다가 빠졌다가 뭐 그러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미국은 뭐 지금 대선을 앞두고, 어, 큰 방향성을 지금, 어, 찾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고점 대비해서 조금 빠진 상황에서, 어, 네, 계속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런 장세인 것 같습니다. 미국 대선 결과가 거의 이번 주 말은 돼야지, 어, 나올 것 같은데요. 어, 그 이후에 이제, 어, 트럼프가 됐든 해리스가 됐든, 어, 결정이 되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주식시장이 다시 움직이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아, 참 많이 실망스러워요. 네, 금투세가 폐지가 되면 그래도 조금 추세적으로 올라올 수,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아, 이거는 거의 추세를 만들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 어, 어제 하루 반짝 지금 상승에 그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조금이라도 상승을 했으면 그래도 조금 이어가, 이어간다고 이렇게 봐야, 볼 수도 있었, 있었을 것 같은데, 어, 하락을 해버렸어요. 이렇게 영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해버렸는데, 더군다나 이게 참 기분이 나쁜 게 오늘 아시아 증시가 되게 좋습니다. 지금 상해 지수가 이 퍼센트가 넘게 오르고 있고요. 오늘 니케이 같은 경우도 일 점 사 퍼센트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아, 또 우리만 빠졌어요. <laughs> 그래서 어제 오른 거가 아, 참 무색하게 이렇게 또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참, 네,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고요. 어, 주요 종목 보시면 이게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보면 일단은 삼성전자, 어, 오늘 일 점 팔 퍼센트나 빠지면서 여전히 뭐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인데, 어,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안 좋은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장 전체가 어려울 수밖에 없고요. 네, 삼성전자는 참 뭔가 그 개혁이 나와야 되는데, 아, 참 계속해서 뭐 수박 겉핥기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외국인들이 이렇게 지금 매도를 하는 거는, 외국인들의 매도가 의미하는 거는 지금 딱 하나죠. 어, 경영진 교체를, 어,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삼 세 경영이 된 지가 이미 오래돼 가지고 과연 이게 미국식으로 이렇게 바뀔 수 있을까, 참 그런 의문이 드는데, 근데 이게 바뀌지 않으면 참 회사가 살아나기가 어려울 건데요. 네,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정말 뭐 회사의 어떤 존립이, 어, 그런 위험한 그런 <laughs> 상황까지 가서 뭐 바뀌려는지는 모르겠는데, 참 그 우리나라의 그래도 가장 큰 회사고 글로벌 회사에 가장 가까운 그런 회사인데, 어, 빨리 좀 선진적인 그런 거버넌스로 좀 바뀌기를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 뭐 다른 종목들도, 어, 좋지는 않았습니다. 하이닉스도 오늘 영 점 사 퍼센트 빠졌고요. 현대차도 영 점 칠 퍼센트, 셀트리온이 일 점 육 퍼센트 빠지면서 시총 상위 종목들이 대부분 다 빠졌습니다. 어, 그나마 조금 선방을 했던 게, 어, 케이비금융이 영 점 삼 퍼센트 올랐고요. 그리고 메리츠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보합 수준이었습니다. 네, 그래도 케이비금융, 메리츠금융지주는 자사주 소각을 꾸준히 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가가 좀 견조한 것 같고요. 메리츠금융지주 같은 경우도 십만 원대 잘 지키고 있고요. 그리고 케이비금융 같은 경우도 저번에 십만 원대를 잠깐, 어, 넘기도 했었는데 그래도 뭐 지금도 구만 원대니까요. 여전히 뭐 상승 추세는 깨지지 않고 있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또 특이한 움직임이 있었던 게, 네, 고려아연이죠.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지금 우리나라 시총 십삼 위에 마크가 되어 있고요. 어, 어쨌든 저번에 이제 좀 황당한 유상증자 발표가 있었는데 금감원에서도 제동을 걸고 있고, 그래서 유상증자가 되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워낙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지금 이런 결정은 주주가치를 굉장히 지금 훼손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고려아연이 유상증자가 통과가 된다 그러면 정말 우리나라 주식에 아, 또 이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가 있어서 뭐 그런 거는 좀 저지가 될 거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서 주가가 다시 이렇게 좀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근데 어쨌든 지금은 정상적인 주가는 아니라고 봐야 돼요. 어, 경영권 싸움이 이렇게 계속 벌어지고 있는 그런 회사의 주가라서 나중에 이게 이제 결론이 난 다음에, 어, 이 정도의 주가를 뭐 장기간 유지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는 하겠죠. 근데 뭐 새로 만약에 경영진이 바뀌어가지고 어, 미국식 뭐 주주가치를 극대화하는 그런 정책을 잘 핀다면, 어, 예전에 뭐 사십만 원대보다는 훨씬 높은 그런 주가를, 어, 유지할 수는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우리 주식 같은 경우는, 어, 일단 근본적인 이런 뭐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은 좀 추세적으로 올라오기가 어려운 것 같고요. 그래도 다행히 이제 금투세 폐지가 되면서 이제 금투세에 대한 어떤 소모적인 그런 논쟁은 좀 종결이 됐고요. 이제는 좀 상법 개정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제 주주가치를 좀 정상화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이 좀 있어서, 어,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바뀌어 나간다면, 어, 우리 주식도, 어, 조금 글로벌 주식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적어도 좀 키 맞추기를 하면서, 어, 올라올 수 있, 있지 않을까, 네, 그런 기대는, 어, 계속 갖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뭐 정치인들도 좀, 조금씩 움직이고 있으니까, 어, 그런 것들이 좀, 어, 하루빨리 좀 개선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